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평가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마 제가 저희 쪽에서 서울이든 부산이든 대구든 많이 했었는데 지금 대전은 아마 올해 처음 지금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인원이 많이 안 모일 것 같아가지고 작은 데를 예약을 했어요. 뭐 서울 같으면 80명이고 부산은 72명 막 이러는데, 근데 대전이 제일 대기 인원이 많았어요. 예, 그만큼 참여를 많이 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 아시다시피 매뉴얼이 가 매뉴얼이 나온 거예요. 확정은 되지는 않았어요. 그건 다 아시죠? 근데 우리가 이제 평가를 오래 경험해 본 원장님들은 아시겠지만 한번 가 매뉴얼이 나온 게 거의 변동이 된 적이 없어요. 거의 그 상태로 갑니다. 그래서 왜 가 매뉴얼도 공단에서 3일인가 올려놓고 바로 내려버리더라고요. 예, 의견 수렴할게요 하고 올려놓고 그냥 내려버렸어요. 그래서 웬만한 원장님들이 아예 그걸 뭐 캐치도 못 하셨던데 오늘 변화된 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서 할 거고요. 자, 처음에 이제 좀 말씀드릴 게 세 가지가 있어요. 평가 처음 받아보신 분 있으세요? 처음이다. 처음. 왜냐하면 제가 이게 말씀드리는 난이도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처음 있는 분이 계시면은 저도 이제 처음 준비하신 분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려야 되다 보니까 여쭤본 거고요. 두 번째 당부 말씀드릴 거는 평가 최우수 기간 있으세요? 어휴, 맞네요. 그죠? 최우수 기간이 있을 수도 있고 내가 뭐 최하 등급을 받은 분도 계시겠지만은 평가는 평가관마다 얘기가 조금씩 달라져요. 그러니까 화면에 보고 있는 똑같은 기준점으로 평가가 진행이 되지만 평가관마다 얘기가 조금씩 갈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 거고요. 처음 평가를 하신 분들은 그런 게 어딨어 하시겠지만 실제 그게 벌어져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저번 평가, 저저번 평가의 최우수 기간을 맞았다고 해서 아, 우리 평가관은 이렇게 안 했는데요. 맞아요. 그 평가관은 그렇게 안 한 거예요. 근데 전국의 수많은 평가관 중에서는 이렇게 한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이 사람이 나갔을 때는 감점을 맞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아, 저렇게도 했구나 하고 내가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아니야, 그래도 나는 우리 게 맞아 하고 우리 거로 하셔도 돼요. 왜냐면 똑같은 매뉴얼 하나를 두고도 저 말고도 이제 뭐 협회가 됐던 교육을 많이 진행을 하시잖아요. 그럼 얘기가 조금씩 또 다를 거예요. 그러면 가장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그 강사들 여러 명이 얘기하는 것 중에 우리 기관에서 소화할 수 있냐를 보세요. 제가 보통 강의를 할 때 서식이 되게 단순해요. 단순한 이유가 뭐냐면 누구나 좀 쉽게 평가 준비하시라고 서식을 단순화시켰더니 뒤에서 얘기 나오는 거는 하과장 서식은 볼품이 없어, 뭐 내용이 좀 그래, 좀 휘황찬란하지도 않아, 막 이 얘기가 들리는데 복잡하게 하는 게 오히려 더 쉬워요.
왜냐하면 복잡하게 하면 되게 있어 보여요. 저. 막 사례관리 하나만 하더라도 이따가 보시면 저게 돼? 할 정도로 저는 단순화시켜요. 근데 제가 지금 평가를 이렇게 한 지가 18년째입니다. 지금. 저희가 최초 컨설팅 회사였고 저희 뒤로 이제 뭐 전산업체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전산업체가 제일 아마 오래된 게 엔젤 시스템인가 그럴 겁니다. 저희가 하고 그때 엔젤 시스템이 막 구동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게 문제가 됐다면 저희가 이렇게 18년 동안 할 수도 없고요. 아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카페도 운영하고 유튜브 채널도 하고 저희가 또 원격 학원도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그게 문제가 돼요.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평가해서 야 이거 너무 감점 심했으면 카페들 다 올리세요. 근데 이제 카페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린 요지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그리고 우리 기관에서 소화할 수 있느냐. 단적인 예를 하나 볼까요? 자, 원장님, 요양보호사님이라고 치고 기능회복 훈련 어르신에게 제공하고 계세요? 어떤 거 제공하고 계세요? 네. 아니죠. 여기서 멋있게 보려면, 아, 예, 기능회복 훈련에는 기본동작 훈련과 신체기능 훈련과 일상생활 동작 훈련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저희는 어르신에게 근력 운동과 지구력 운동과 앉아있기 이런 것들을 막 제공했습니다. 자, 이렇게 강의하면 멋있잖아요. 그잖아요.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대답 누가 해야 돼요? 요양보호사님이 이 대답을 할 수 있냐를 제가 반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강의를 들으시면서 또는 저 말고도 많은 강의를 들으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 기관에서 소화할 수 있냐를 생각하셔야 돼요. 가끔 평가 때 가보면 야, 저쪽에 A뿔 맞은 기관에서 내가 서류 좀 받아왔어. 야, 복지사 이제 이걸로 해봐. 복지사 죽어요. 알고 봤더니 저쪽은 복지사 세네 명이 달라붙어 하는 건데 우리 기관 복지사님 하나 있는데 그거 하라 그러면 예, 뒤로 넘어갑니다. 가보면 뭐가 터지냐면 그래서 복사가 다 터져요. 막. 복사 뭔지 아시죠? 컨트롤 C, 컨트롤 V. 막 욕구사정 보면 전년도 거랑 올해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건 타기관에서 그게 최우수가 나왔다고 해서 우리가 해도 나올 수 있겠지만 우리가 소화할 수 있냐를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오늘 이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거고, 자, 교재를 피시면 되세요. 아직 매뉴얼이 공단에서 그런 게 떴더라고요. 뭐 평가 매뉴얼이 결과가 안 떴는데 결과를 이렇게 수정해서 그걸로 영업하는 또 업체가 있더라고요. 네? 저도 그 공단 공지사항 보고 깜짝 놀랐는데 저도 그래서 분명히 먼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오늘 말씀드린 게 확정은 아니에요. 그죠? 저는 말씀드렸어요. 단지 우리가 가매뉴얼이 발표되고 의견 수렴을 보름간 진행하고 확정 발표가 나요. 아마 12월 달에 날 겁니다. 12월 초에 날 거예요. 그리고 12월 달에 공단 교육이 다 진행됩니다. 왜냐면요, 25년 요양원 평가가 그렇게 땡겨졌거든요.
무조건 평가는 전년도 평가를 보태서 나가요. 그러니까 우리 원장님들은 재가기관만 하시잖아요. 그럼 내가 3년 전 기억만 있으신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이제 요양원 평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양원 평가가 평가 매뉴얼 발표가 굉장히 빨랐어요. 그리고 원래 공단교육이 1월에 진행됐는데 거의 12월에 다 진행됐어요. 그래서 저희도 자체 교육이 이렇게 빨라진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평가 매뉴얼 아마 11월 정도면은 아마 마감해서 나올 거고 12월 달에 공단교육이 진행이 되실 거예요. 공단교육은 가셔야 돼요, 안 가셔야 돼요? 왜 가야 돼요? 가면 맨날 매뉴얼만 읽어주고 있잖아요. 다른 설명 안 하고 매뉴얼에 있는 글자만 읽고 있잖아요. 근데도 왜 가야 돼요? 책자 받아가야 돼요. 책자. 책자를 왜 받아야 되냐면 하나 질문 드릴게요. 우리 최우수기관 받으신 분도 많은데 평가관이 오늘 나왔잖아요. 평가관이 내 앞에 앉아있죠. 내 테이블 위에 뭐 놓고 하세요? 예? 메모지? 이면지? 매뉴얼 책자 놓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매뉴얼 책자를 왜 놔야 돼요? 예? 매뉴얼 책자를 왜 놔야 돼요? 첫 번째, 내가 기억을 다 못 하잖아요. 그잖아요. 매뉴얼 지침 다 외우세요? 저도 잘 못 외워요. 저도 이걸로 생업을 하면서도 다 못 외워요. 워낙 양이 방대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매뉴얼 놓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매뉴얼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우리 원장님들 평가 때 기관 가보면 <clears throat> 서류가 엄청 깨끗해요. 그잖아요. 막 평가관 온다고 막 새로 싹 출력해가지고 막 낙서도 못하게 하시는데, 제가 재작년이구나. 재가기관 평가 때부터 사용했던 게 매뉴얼에 낙서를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막 일부러 매뉴얼 책자 별표 쳐놓고 막 형광펜 쳐놓고, 우리 고등학교 때 공부 성적을 떠나서 공부 많이 하는 사람들은 보면 책에 뭔가 많이 써 있잖아요. 평가관한테 보이라는 거예요. 나 공부 많이 했어. 나 이렇게 노력했다. 봐줘. <clears throat> 아까 그 말씀 드렸잖아요. 객관적 지표로 평가가 진행이 되지만 주관적 성향이 들어가요, 평가관들이. 그리고 우리 첫인상 있잖아요. 첫인상. 그죠? 예전에는 막 우리 현수막도 붙였잖아요. 한 15년 전에는. 2017년 평가관님 방문을 환영합니다. 막 이런 거 붙였어요. 저는 저희 거래처 붙이게 했어요. 제가 일부러. 막 그러면 막 타기관 갔는데 막 그럼 원장님이랑 막 그때는 막 싸웠거든요. 원장님들이. 아시죠? 십몇 년 전에는 평가관이랑 맨날 싸웠어요. 근데 이 기관을 왔더니 현수막이 쫙 붙어 있어요. 그렇게 흡족하고 갔습니다. 그러면 이게 좀 넘어가줄 건 넘어가죠, 평가관들이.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매뉴얼 책자를 꼭 받아오세요. 가서 맨날 읽어주기만 하더라도 그래도 가면 내가 공부는 하잖아요. 그러니까 꼭 매뉴얼 책자 받아오세요. 자, 이제 교재 첫 장부터 좀 열어주세요. 뭐 평가 매뉴얼 일반사항이 있는데 여기에서 크게 중요한 것만 좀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화면을 보셔도 되고 책을 보셔도 되는데, 이제 전에는 우리가 몇 년치 평가 받으셨어요? 4년치였죠?
전에 4년 받았잖아요. 전에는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4년치를 받았잖아요. 이제 올해는 정상으로 돌아와서 3년치. 그래서 우리 짝수 기간들은 24, 25, 26, 3년치만 준비하시면 되는 거고요. 홀수 기간은 25, 26, 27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23년, 짝수인데 23년 거 안 해놨다. 안 봐요. 그러니까 그 평가 지표 적용 기준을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3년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평가에서는 저기 채점 기준 보시면 전에는 우리가 예를 들어 뭐 사례관리 안에서 기준 1번 있고 기준 2번 있고 기준 3번 나뉘어가지고 뭐 1번을 충족하고 2번을 충족 못하면 점수가 다 날아갔잖아요. 그게 아예 없어졌어요. 그냥 개별 평가 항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뭐 우리가 정보 게시 평가 항목이 뭐 4개가 있다. 그러면 각각 점수가 부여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25년 요양원 평가의 점수들이 굉장히 올라갔어요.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예전에 우리 수급자 상담 매월 진행하셨죠? 하죠? 1년에 한 번 뭐 하셔야 돼요? 반영해야 되죠. 그게 각각 점수로 부여가 돼요, 지금은. 그러니까 점수 받기가 좀 더 쉬워지신 거예요. 그래서 평가에서 보통 우리 원장님들 여기 오신 분들은 아니시겠지만 평가를 포기하는 분들도 많으셨어요. 그게 올해 뭐로 터졌죠? 평가, 아, 난 몰라. 아이, 뭐 그냥 넘어가 하다가 올해 뭐가 있었죠? 지정갱신인데 다 터졌죠? 심층 심사군으로 다 대상 분류돼가지고 죄인 마냥 내가 그 뭐 반성문도 제출해야 됐습니다. 아예 저는 저번 평가를 이렇게 잘못했던 건 제가 관심이 소홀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평가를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라고 제 용어인데 그냥 반성문까지 제출해야 됐어요. 개선 내역을 제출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평가를 이제는 예전에 제가 이렇게 강의하면 아예 통과만 하세요라는 말도 많이 해요. 근데 이제는 지정갱신제에서 감점을 심하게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적어도 B까지는 이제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감점을 많이 시킵니다. A, B, C, D, E 해가지고 A등급은 뭐 전부 다 드리면 B등급은 5점 감점시키고요. 뭐 C등급은 또 5점을 더 감점시키고요. 이게 또 지자체마다 다 달라요. 갱신제 받아보신 분 많이 느끼셨죠? 네? 지자체마다 다르고 뭐 지정갱신제 왔을 때 이제 평가 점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행정처분하고 지정갱신, 아니 평가 두 개. 행정처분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평가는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꼭 다가와가지고 그거 하지 마시고요. 이번 평가에서는 좀 우수기관을 노려봐도 나쁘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저렇게 각각에 대한 개별 기준으로 평가 점수가 부여되기 때문에 좀 편하게 점수 받을 수 있을 거고요. 나머지 평가 방법에서는 뭐 기록, 현장, 면담, 관찰, 시연, 전산, 유선이 있잖아요. 기록은 뭘로 확인하는 거죠? 기록, 평가 방법에서 기록으로 표시되어 있으면 서류 보는 거예요. 소위 말해 우리 사무실에서 서류 준비하시는 거고요. 현장은요?
그렇죠. 어르신 수급자 자택이나 주간보호 계세요? 주간보호 계시죠? 주간보호라면 주간보호 내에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 주간보호가 두 분이 계시기 때문에 중간중간 주간보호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한 분이라도 이게 계시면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전산 항목은요. 평가관이 전산으로 확인한다고 표시된 거는 평가관이 전산 보고 알아서 나와요. 그럼 전산이라고 표시된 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요? 할 수도 없어요. 괜히 그러니까 이 말씀 왜 드렸냐면, 아니 뭐야 우리 다 하는 거예요. 자꾸 앞에서 얘기하시는데 전산 평가 항목은 그거 노력할 시간에 딴 거 하시라고요. 그건 이미 전산으로 모든 게 마무리가 된 거예요. 보통 25년 12월 말까지 모든 전산 기록 갖고 내년에 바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요. 여기 그 센터장 시설장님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오늘 강의 들으시면서 야, 우리 기관이 몇 점이 나올 것 같냐 한번 가채점을 해보세요. 괜히 최우수도 못 나올 것 같은데 복지사님들 닥달하지 마시고요. 왜냐면 안 되는 항목들 있잖아요. 내가 죽어도 극복 못하는 항목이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우린 최우수 하자니까 복지사 너의 능력을 보여줘. 난 너 믿는다. I believe 이렇게 하시면 복지사님이 가슴속에서 뭘 하나 꺼내요. 그죠? 뭘 하나 확 꺼내요. 저 많이 보거든요. 분명히 오늘 교육 드리고 두 달 뒤에 갔더니 없어요. 어디 가셨어요? 그랬더니 딴 데 가셨대요. 그럼 이제 기관 터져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당연히 복지사님들 업무죠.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서류로 풀 수 있는 거를 하라고 하면 괜찮은데 안 되는 걸 하라고 그러면 안 돼요. 못 한다고요, 이거를. 그러니까 오늘 시설장님들은 내가 아, 이거는 가능해. 야, 이건 안 되겠는데를 채점해 보시고 그걸로 목표를 잡으세요. 무리하게 잡지 마. 저도 기관 가면 제가 컨설팅을 합니다. 컨설팅 해드리면 아, 하과장이 하니까 무조건 최우수겠네. 안 나와요. 막 C도 나오고 B도 나오고 D도 나와요. 예? 왜 그런지 아세요? 그 원장님이 얼마나 평가에 관심이 있느냐예요. 서류가 다 있으면 뭐합니까? 대답 못하면 점수 안 주는데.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앞으로 저 말고도 이제 교육이 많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러면 참여를 해서 교육을 들으세요. 그럼 그때라도 공부가 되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평가 확인 방법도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거고요. 자, 우리는 거의 다 방문이기 때문에 외부 전산 프로그램 굳이 말씀을 안 드릴게요. 우리 평가를 전산에 입력하시는 분 있으세요? 공단 거 말고 사설. 두 분이 계시니까 주간보호가 있으니까 좀 말씀을 드리면, 저는 전산업체에 뭐 제가 악감정 있는 거 아니에요. 주간보호, 단기, 시설은 전산에 쓰시면 최고예요. 하라고 합니다. 무조건. 왜냐고 매일매일 써야 되는 기록지가 많거든요. 근데 방문은 전산에 입력할 게 없어요. 전산에 입력하라는 항목은 공단 전산에 바로 입력해야 돼요. 우리가 방문요양 평가에서 또는 방문그룹 평가에서 전산 입력하는 거는 공단에 우리 급여제공계획서, 급여제공계획 변경계획서, 그 다음에 결과평가하고 변경계획서, 계획서밖에 없잖아요. 나머지 뭐 전산에 입력하는 거 있으세요?
욕구조사는 필수가 아니잖아요. 전산에 입력하라는 게. 그죠? 우리가 공단에 야 이거 무조건 공단 걸로 입력해야 하는 거는 급여지급 계획서밖에 없어요. 그거 말고는 없잖아요. 나머지는 우리 다 한글 프로그램 됐든 엑셀에다가 내가 해가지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 전산을 우리가 쓸 때는 우리가 밀리지 않고 쓸 수 있다. 내가 욕구사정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1년에 한 번씩 꼬박꼬박 입력할 수 있고 급여지급 계획서도 1년에 한 번씩 꼬박꼬박 입력할 수 있고 밀리지 않을 수 있어. 장담하면 하세요. 그게 아니면 100% 밀리면 평가 때 아마 재밌는 상황이 벌어지실 거예요. 평가관이 전화합니다. 전산으로 평가하실래요? 출력물로 하실래요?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나 전산으로 우리 분명히 이거 입력 안 한 게 있는데? 그럼 출력을 해야 되나? 아니, 근데 또 전산으로 다 해놨는데? 뭐가 맞지? 그러니까 방문은 웬만해서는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공단에서 이제 전산으로 많이 하세요라는 얘기가 나오기 전까지 방문그룹 쪽 방문요양 목욕 간호 있죠? 전산이랑 아직 거리가 멀어요. 근데 주간보호나 요양원은 입력할 게 많아요. 아까 급여지급 계획서 말고도 매일매일 요양보호사님이 기록해야 되는 것만 급여지급 기록지, 일일 배설관찰 기록지, 욕창 발생 여부 해가지고 7, 8개를 입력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시설이나 주간보호는 전산을 많이 하라고 말씀드리지만 방문그룹은 아직은 시기상조예요. 결국 출력물로 다시 다 돌아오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다 밀려요. 제가 그렇게 많은 기관을 방문을 했지만 뭐 저희 거래처에 4번 연속 가산 받으시는 기관도 있어요. 근데 가보면 그냥 서류가 멈춰 있어요. 그냥. 그러니까 평상시 꾸준히 내가 평가를 한다라는 건 정말 어려워요. 전담 직원이 있지 않는 이상은 힘듭니다. 근데 전담 직원이 있으면 결국 돈에 관계되잖아요. 돈이 이게 안 되니까. 그러니까 평가를 그래서 왜 전산을 조심하라고 말씀드린 건 어떤 평가관들은 수정 내역도 확인해요. 수정 내역. 그 저번 평가에 주간보호, 우리 주간보호 전산들 쓰시다가 주간 상태 기록지 있죠. 일주일에 한 번씩 기록하는 거. 평가관이 다 출력해 놓은 평가관도 있어요. 그 평가관 맘이에요. 전산 우리 매뉴얼 보면 사설 전산 뭐 아이디 넣고 하면은 출력 안 했다 나오잖아요. 깨알같이 뭐라고 적혔냐면 평가관이 요구하면 출력해야 돼요. 그러니까 전산은 아직까지는 조금 시기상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했다고 하지 마세요. 예? 또 전산업체들 그렇게 항의합니다. 예? 그러니까 전산은 좀 기간에 우리가 밀리지 않으면 그때 하시는 게 좋고요. 대상 표본은 뭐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이제 이번에는 좀 많이 약해졌는데 우리 여기 보면 이 직원 자료 표본수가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우리가 30인 이상, 직원이 30명 이상이면 평가에서 4명을 뽑아온다는 얘기인 겁니다. 무작위로. 우리 왜 평가 때 제일 많이 질문하는 게 종료된 어르신 봐요? 그죠? 그만두신 근로자 봅니까? 보죠? 이제는 많이 이제 정보를 획득을 하셨잖아요. 확인하잖아요. 종료자 포함해서 현재 직원이 30명 이상이면 4명을 본다는 얘기인 거고요. 10명에서 30명 사이면 3명, 10인 미만은 2명을 본다는 겁니다. 저게 저 의미예요.
자, 기초적인 걸 지금 해드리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뭐 평가 산출 방법은 아까 뭐 평가 매뉴얼 보시면 점수 계산 하시는 거 있으니까 이거는 크게 자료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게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 놨잖아요. 좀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게 헷갈리시는 걸 얘기한 건데, 비치와 게시의 차이가 뭐예요? 운영 규정은 게시해야 돼요? 비치해야 돼요? 비치다! 게시다! 매뉴얼엔 비치로 나와 있죠? 그죠? 그럼 비치와 게시의 차이는 벽에 붙이는 건 게시고요. 잘 보이는 곳에 놓는 건 비치예요. 예? 그래서 우리 왜 급여 제공 지침 있죠? 이제는 14개인가? 12개인가로 늘었는데 게시예요? 비치예요? 게시인가요? 비치인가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매뉴얼에 보면 없어요. 그나마 비치 좀 하시면 돼요. 근데 가보면 기관에 다 게시돼 있죠? 멋있잖아요. 게시는 계속 하세요. 예? 기관 같잖아요. 붙여놓으면. 저도 그래서 제공해요. 단지 근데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기준점을 확실히 알고 가시라 이거예요. 게시 항목인데 비치해 놓으면 감점 맞잖아요. 그죠? 비치 항목인데 게시해 놓으면 뭐라고는 하진 않아요. 잘 보이는 곳에 있으니까. 그래서 게시와 비치 차이 아셔야 됩니다.